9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봅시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 마지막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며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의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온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날 줄로 믿습니다. 네, 오셨어요. 오늘 이 말씀으로 어린 양과 하나님께 대한 찬양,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어린 양과 하나님께 대한 찬양.
어린 양과 하나님께 대한 찬양.
첫째로 어린 양에 대한 찬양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찬양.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찬양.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찬양.
우리 오늘 본문 11절 12절 합니다. 11절 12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그 보면은 두 번째로 또 찬양하는 무리가 나오는데, 두 번째로 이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존재가 누군가 하니까 모든 천사라고 그랬죠. 따라합시다. 모든 천사.
모든
모든 천사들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찬양하는 내용이 보면은 너무나 위대한 찬양이죠. 감히 우리 인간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찬양의 내용을 보게 되는데, 12절을 다시 한번 읽어봐요. 12절 시작.
이르되 아멘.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존귀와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모든 천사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양하고 있는데, 그 찬양의 내용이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에 보면은 그야말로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미사여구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든 천사들을 보게 되는데, 그야말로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언어입니다. 따라서 최고의 언어, 최상의 언어, 가장 아름다운 언어로, 가장 영광스러운 언어로 이 모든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인간의 모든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고 경배하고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야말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가진 생명, 또 우리가 가진 물질, 우리가 가진 부귀, 우리가 가진 명예, 우리가 가진 지식, 우리가 가진 건강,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참된 인간의 모습이에요. 참된 인간의 모습.
참된 인간의 모습.
오늘 이 찬양의 내용을 보면은 그 5장 12절 한번 봅시다. 5장 12절.
천사들이 역시 찬양하는 내용이죠. 12절 시작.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를 합당하도다. 여기 보면은 다른 거는 다 똑같고 하나가 다르죠. 뭐가 다릅니까? 부. 앞에는 부가 있고 뒤에는 감사가 있죠. 감사. 다음에 부기를 말하죠. 그 다음에 6장 12절에 보니까 감사가 들어가 있잖아요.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 앞에는 감사 대신에 뭐가 들어갔다고? 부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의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세상 어디, 우주 어디에도 이만한 영광을 받을 존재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만약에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찬양을 한번 해보세요. 누가 막 대단히 위대한 영웅 혹을, 에? 이런 열사, 누가 한 사람을 두고 예를 들어 석가모니를 두고 오 석가모니시여 당신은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과 능력이 석가모니 당신에게 있나이다. 이러면 석가모니가 좋아하겠어요? 언짢아하겠어요?
불쾌하겠어요.
불쾌하죠. 손이 막 손목이 어떻겠어요? 손목이 오글오글거리고 그냥 속이 막 그냥, 에? 속에서 그냥 이게 사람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니에요. 에?
아멘.
감히 이렇게 찬양을 해버리면은 사람은 여기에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네.
북한에 가면은 막 김정은이가 그 평양 순안공항에 나오면은 막 손을 들고 막 야단법석을 떨어샀는데 그거요 엄청난 고통이에요. 따라해 고통이다.
고통.
그 엄청난 고통이에요. 에? 가짜네, 가짜. 따라해 가짜않다.
맞지 않다.
그 막 뭘 막 꽃을 흔들고 손을 흔들고 박수를 치고 막 눈물을 쏟고 막 김정은 씨, 김정은 씨, 정은 씨 아마 속으로 욕을 갖다가 막 엄청나게 퍼붓게. 인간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은 누구도 이 세상 살고 있는 어느 누구도 이런 식으로 영광을 받으면 안 돼요. 그러면 받는 사람도 힘들고 하는 사람도 힘들어요. 예? 받는 사람은 받는 사람들이 내가 뭔데? 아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속으로 그러다가 요즘 인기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다가 뭐 해요?
자살해요.
그러다가 자살하고 마약하고 막 온갖 짓을 다 한다고. 인간은 원래 이런 영광을 받으면 안 돼. 사람을 세워놓고 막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과 힘과 능력이 다 정월선 씨 당신께 있나이다. <laughs> 그러면 뭐 사람 넘어가 버립니다. 사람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런 영광을 받고 이런 예배를 받고 이런 경배를 받으실 분은 오직 한 분, 누구만이 받는다고요? 하나님만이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이렇게 막 영광을 돌리고 경배를 돌리고 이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막 석가모니다, 소크라테스다, 마호멧이다, 공자다 이런 사람한테 막 영광과 존귀와 찬양과 아멘, 할렐루야, 영광, 이런 사람이 돌아버립니다. 에? 하는 사람도 돌아버리고 받는 사람도 돌아버려요. 그러니까 하는 사람도 돌아버리고 받는 사람도 돌아버린다. 그 인간이 받을 게 아니거든. 에? 인간은 이런 소리요. 사람에게 했다가는요, 하는 사람들은 속에 욕 나온다고. 지가 뭐라고 따라하세요. 지가 뭐라고. 이런 영광 누구만 받아야 돼? 하나님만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마음껏 이렇게 노래를 해도 괜찮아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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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얼마든지 할렐루야 노래를 하고 찬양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찬송을 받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사람이 이런 찬송을 받으면 안 돼요. 근데 세상 살면서 사람들이 이런 찬송을 받으려고 막 애를 쓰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다가 인간 말종 돼버려요. 따라해 인간 말종. 이거는 인간 말종 돼버립니다. 절대로 사람은요, 이런 자리에 나아가서는 안 돼요. 우리가 이 세상을 갖다가 마음껏 누리면서 살되 영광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영광은 하나님께. 에? 경배는 하나님께. 찬양은 하나님께. 할렐루야. 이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의 가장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요, 이런 존귀와 영광을 한번 받아봐요. 머리가 그냥 송골송골해지고 기분이 아주 영없잖아요. 손발이 오글오글거리고. 에? 그게 왜 사람들이 이런 짓을 할까요? 영광은 하나님께. 시작.
영광은
에? 옛날에 종교개혁자들이 그랬잖아요. Sola Gloria. 시작. Sola Gloria. 오직 영광. 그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흰옷 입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흰옷 입은 자들.
14절부터 한번 봅시다. 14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아니요. 13절. 13절 시작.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 장로들 중에 한 사람이 일어나서 요한에게 묻습니다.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러니까 요한이 14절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뭐 요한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또 장로가 답을 합니다. 그 다음 시작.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흰옷 입은 자들은 어떻게 희게 됐다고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떻게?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마음, 먹보다도 더 검은, 또 흰 눈보다 먹보다도 더 검은 이 죄를 어떻게 희게 만들 수가 있죠? 어린 양의 피에 담가서 씻어야 돼요. 아니, 어린 양의 피에 씻어야 된다. 이사야 1장 18절에 보니까 주홍같이 붉은 죄, 진홍같이 붉은 죄, 아니 주홍같이 붉은 죄, 진홍같이 붉은 죄, 어디에다 담가야 돼? 어린 양의 피, 보혈의 피에 담가서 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아주 캄캄한 죄악 속에 빠진 사람들이지만은 그러나 그 죄를 어린 양의 피에 담가버리면 아주 흰눈같이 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정말로 사람 속에 있는 이 시커먼 흑암의 세력을 끄집어내는 비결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어린 양의 피에다가 우리 몸을 담그고 우리 마음을 담그고 우리 인생을 담글 때에 깨끗하고 정결하게 씻음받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받는 영광이 나와 있죠. 15절 한번 봅시다. 15절 시작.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첫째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이 흰옷 입은 자들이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의 보좌. 따라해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 앞에 흰옷 입은 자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고 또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가지만은 우리도 나중에 예수 믿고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 보좌 앞에 있다 이 말이에요. 흰옷 입은 셀 수 없는 엄청난 무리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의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인간의 마지막 목적지가 어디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인간의 마지막 목적지가 벽제 화장터가 아닙니다. 인간의 마지막 목적지가 우리가 이 땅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인간의 마지막 목적지는 하나님의 보좌 앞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여기에 반드시 올라가야 돼, 들어가야 돼. 하나님의 보좌가 우리 인간들이 가야 될 마지막 장소라 이 말입니다. 그곳으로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받을 영광이 뭐냐면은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우리가 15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아멘.
시작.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 앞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보니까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
섬기며
섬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며 살잖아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섬김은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개념으로 한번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나라 올라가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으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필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보필하게 된다.
하나님 보필하게 보필.
뭐 하게 된다고요? 감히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보필하게 되는 그런 영광의 자리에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을 보필하는 자.
하나님
몇 사람을 쳐다봐요. 당신은 하나님을 보필하게 될 겁니다. 인사하세요.
보필하게 될 것입니다.
누구를 보필해요? 하나님을 보필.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만은 하늘나라에 올라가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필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나아가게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받을 영광이 뭐냐면은 그 마지막에 보세요.
보좌에 앉으시니라. 그들 위에 뭘 치시리니?
성막.
장막.
장막.
따라해 장막을 치신다.
장막을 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뭘 치신다고요?
장막.
장막. 그러니까 막 수많은 사람들이 그 환난에서 나온 흰옷 입은 자들이 보좌 앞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위에다가 뭘 치신다고요?
장막.
장막. 따라해 장막을 치신다.
장막을 치신다.
장막이 뭐예요? 텐트잖아요. 텐트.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지붕을 얻는다 이 말이죠. 텐트를 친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붕을 얻는다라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라 보호하신다 이 말이죠. 따라해 보호하신다.
보호.
뭘 하신다? 보호하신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야말로 영광 중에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라는 것은 이게 한순간에 끝날 것이 아니에요. 이 보호는 영원한 보호의 장막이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영원한 보호의 장막.
영원한 보호의
여러분, 이단자들이 보면은 장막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따라서 장막.
장막.
뭐 장막 성전. 지금 이만희 이런 사람들이 어디에서 나온 사람들이에요?
박태서이.
장막 성전에서 나왔거든. 유재열이라고.
어디요?
유재열이가 누구냐면은 싸이의 장남입니다. 싸이가 누군지 알아요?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몰라요?
그 사람하고 뭐?
강남 스타일 그 싸이가 그 부인이 유재열 씨 딸이에요. 그 유재열 씨가 장막성전 교주입니다. 따라해 장막성전.
장막.
그 밑에 자란 사람이 이만희, 그리고 유병언, 그리고 김요한, 요 세 사람이 거기서 자랐는데 거기서 자라가지고 나와가지고 이놈 저놈 전부 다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가 뭐 하고 있어요? 이단 짓거리 하고 있어요. 에? 그 이만희, 유병언이가 누군지 알죠? 세월호 그 주인이잖아. 구원파. 그놈들이에요, 그놈들. 에? 이 지금 하늘 장막, 이 장막을 누가 덮어준다고?
하나님.
하나님이 흰옷 입은 자들에게 싹 덮어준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흰옷 입은 자다 이 말입니다. 누가 흰옷 입은 자라고? 그러니까 이만희파, 유병언이파, 또 김요한이파, 장막성전 유재열파 이런 인간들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뭘 덮어주었다고? 말도 안 되죠. 이 장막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장막이 아니라 어디에서 덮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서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장막, 영원한 장막.
제가 또 최근에 세월한강 받아가지고 바로 그 쓰레기통에 집어넣어 버렸는데, 그거 보니까 이상한 인간이 사진 하나 집어넣고 저 양재동에 초막절이라는 또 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무슨 절? 초막절을 갖다가 이렇게 해놓고 양재동이 여기 서울에 있잖아요. 그 어디 초막절이라는 산비약이더라고. 거기다가 초막절 집을 지어놓고 그 사진을 더 걸어놨더라고. 지가 뭐라. <laughs> 참 인간들.
아이고.
에? 이 이름을 다 이게 장막하고 지금 관계되는 거예요. 그 장막, 뭐 초막절, 뭐 이런 전부 그 2단이고 3단이고 4단이고 다 그래요. 에? 교회 따라가게, 교회 따라가게, 교회. 문제는 교회 적어놓고 또 그 안에서 야단치고 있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 장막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가 흰옷 입고 올라가면은 하나님께서 장막으로 우리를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그 날을 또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우리의 땅을